조선구마사 작가 소속사의 대표이사는 중국인민일보 간부 파장, 사. 첫 방송부터 중국 자본 투입, 역사 왜곡, 동북공정 논란에 휩싸인 SBS 월화드라마 조선구마사. 스파이 활동인가요? 해당 드라마를 집필한 박계옥 작가는 계속해서 중국 원작 드라마를 써왔기에 최근 조선족 아니냐라는 의혹에 휩싸인 적이 있다. 드라마 제작사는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박 작가가 조선족이 아니라고 밝혔다. 진짜 문제는 이후 발생한다. 박 작가는 조선족이 아니지만 그를 고용한 소속사의 이사는 아예 중국인이라는 점이다. 게다가 해당 인물은 평범한 중국인도 아니다. 중국 정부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중국 공산당을 대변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박 작가는 지금까지 철인왕후 조선구마사 등 역사 왜곡 논란이 있는 드라마를 연달아 집필했다. 그가 소속된 회사는 중국 대형 콘텐츠 제작사 항주자핑영업, 항저우자핑픽처스이다. 누리꾼들은 드라마 작가의 소속사가 중국 회사라는 점부터가 드라마 속 역사 왜곡이 의도적이라는 증거라고 보고 있다. 안은주 주식회사 자핑코리아 이사는 현재 중국어 전문학원 천지인교육 이사, 사업부장 겸 대표 강사, 중국인민일보 한국대표처 이사를 겸업하고 있다. 안은주라는 한국 이름을 쓰고 한국에서 영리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는 사실 완전한 중국인이다. 중국 하얼빈에서 태어났으며 20년 동안 중국에 거주, 10여 년 전 한국으로 왔다. 국적은 물론 중국이다. 그가 겸직하고 있는 직업 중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중국인민일보 한국대표처 이사라는 이력이다. 중국인민일보는 중국에서 가장 크고 영향력 있는 신문사지만 그냥 단순한 신문이 아니다. 해당 매체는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에서 발행한 기관지다. 공산당 소속인 중국 중앙정부 조직이며 중국 정부가 정책 방향을 발표하는 데 사용하는 정부기관이다. 즉, 박 작가를 고용해 철인왕후 조선구마사 같은 역사 왜곡 논란 드라마를 쓰도록 한 소속사 안 이사는 한국에서 인민일보를 통해 중국 공산당의 주장을 대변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이었다는 점이다. 누리꾼들은 위 사실에 대해 계획적 간첩공작원 등 단어를 언급하며 이번 드라마의 역사 왜곡, 동북공정 논란에 중국 정부의 지시가 개입됐으며 안 이사가 이를 종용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안 이사를 둘러싼 논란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안 이사는 2018년 600년 전 훈민정음의 비밀이라는 제목의 천지인 중국어 특강에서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를 언급하며 한국어에 있는 너무나 많은 한자어가 중국어와 매우 유사하다라는 취지의 말을 한 적이 있다. 그는 평소에도 이와 비슷한 취지의 발언을 계속하고 다닌 것으로 알려졌다. 이 영상에서 안 이사는 600년 전에는 중국어가 아시아권에서 공통 언어였다 라며 원나라 지배권 영토 범위에 고려가 포함돼 있다는 사진을 보여주기도 했다. 이 영상에서 훈민정음을 언급하는 부분은 3분 38초부터 볼 수 있다. 한편 SBS와 드라마 제작사는 이번 사태에 대해 24일 입장을 밝혔다. SBS는 실존 인물과 역사를 다루는 만큼 더욱 세세하게 챙기고 검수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 무한한 책임을 느낀다는 내용의 입장문을 공개했다. 이어 현재까지 방송된 1, 2회차 VOD 및 재방송은 수정될 때까지 중단하겠다며 다음 한 주 결방을 통해 전체적인 내용을 재정비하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조선구마사, 직접 동북공정 의혹. 누리꾼들은 드라마 작가의 소속사가 중국 회사라는 점부터가 드라마 속 역사 왜곡이 의도적이라는 증거라고 보고 있다. 역사 왜곡 논란이 불거진 조선구마사가 조직적인 동북공정 드라마라는 의혹까지 받고 있다. 지난 23일 방영된 SBS 조선구마사에서는 연변 사투리를 사용하는 인물이 등장해 농악무를 선보였다. 중국이 지난 2009년 중국 조선족 농악무, Farmers Dance of China's Korean Ethnic Group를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시킨 바 있던 것. 뿐만 아니라 DC인사이드 조선구마사 마이너 갤러리에서도 수상한 점이 포착됐다. 해당 갤러리는 드라마가 방영되기 1여 년 전인 2020년 5월 개설됐다. 부매니저의 아이디인 목단강처녀도 논란이 됐다. 목단강은 중국의 강으로 조선족 거리 1번지가 있는 곳 지명으로 알려졌다. 누리꾼들은 이 정도면 조직적으로 동북공정을 위해 만들어진 드라마로 의심된다, 배후 세력이 있는 것 같다, 국적을 알 수 없는 드라마다라며 분노했다. 지난 22일 첫 방송된 SBS 월화드라마 조선구마사는 태종, 감우성, 이 이성계의 환시를 보고 무고한 백성을 학살하고 충녕대군, 훗날 세종, 장동윤, 이구마를 하러 온 요한 신부, 달시 파켓. 이날 서경덕 교수는 인스타그램에 조선구마사 역사왜곡 논란의 파장이 매우 크다며 드라마의 한 장면을 캡처한 사진을 올렸다. 서경덕 교수는 이미 중국 네티즌들은 웨이보를 통해 당시 한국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며 드라마 장면을 옹호하기 시작했다. 특히 최근에는 중국이 한복, 김치, 판소리 등을 자신의 문화라고 주장하는 신동북공정을 펼치고 있는 와중에 또 하나의 빌미를 제공한 셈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우리의 문화와 역사는 우리 스스로가 지켜나가야만 한다면서 중국 동북공정 문화공정 당당하게 대응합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현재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조선구마사 방영 중단을 요청하는 청원이 진행 중이며 광고 업체들도 줄줄이 손절에 나섰다.